마틴 루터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것을 체험하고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기독교인이라면 누구든지 개인적으로 의인되는 경험을 다 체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의 로마서 십 장 이 절로 삼 절에 보면은 두 가지 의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나님께 열심히 쓰나 지식을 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 의를 복종치 아니하였느니라. 자기 의와 하나님의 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자기 의는 자기가 열심히 노력해서 얻은 자기 의입니다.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 의를 복종치 아니했다. 이것은 잘못된 의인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에게 거저주시는 것 하나님의 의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의인되는 길이 있습니다. 여러분 방송 듣고 백 퍼센트 의인되는 경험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누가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무죄 판결을 받은 의라는 것입니다. 법정에서 최종 판결은 판사가 내리는데 판사가 피고를 향해서 무죄라고 판결 내리는 순간 일사부재리의 원칙에 의해서 확정된 법은 다시 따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판사이신데 예수님을 믿는 순간 판결 내리셨습니다. 어떻게 판결 내리셨습니까? 무죄라고요. 누가 정죄하려? 의롭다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얼마나 통쾌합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무죄 판결을 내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여-, 저와 여러분들은 이렇게 믿어야 됩니다. 나는 무죄 판결을 받았다. 무죄 판결을 받아서 의인이 되었다. 마음이 평안한 것입니다. 얼굴이 항상 빛나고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것입니다. 나는 무죄 판결을 받은 것을 믿습니다. 이렇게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누가 의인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를 믿을 때 의인이라고 하셨으니 저와 여러분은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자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리라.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상태의 변화가 아니고 신분의 변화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을 향해서 참소할 때마다 외치시기 바랍니다. 나는 무죄 판결을 받았다. 나는 의인이 되었다. 이렇게 의롭게 된 사람은 믿음으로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의를 믿음으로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송가 이백오 장에 보면 예수 앞에 나오면 모든 죄 사하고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무죄 판결을 선언받은 그를 통하여 믿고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